어, 아닌데 지금 거의 어제랑 똑같은 것 같은데? 지금 지금 화면은. 제가 보기에 약간 무리끼리한가? 근데 어제랑 똑같은 것 같아요. 딱 좋은 것 같긴 해.

그러면은 부디다스 하나 만들까요? 네, 회원님 오더, 안녕하세요. 오더, 가셨나? 아, 나 뭐, 뭐 해드릴게 없는데. 가셨나, 벌써? 감사합니다. y e I r y e s s i r r 자이러면은 슈바 쪽으로 갈까요 핵 쪽으로 갈까요 근데 동서라서 핵은 n s I don't know if you have any q u e s t 핵 o n s I

나 살리자. 크리스마스요? 크리스마스가 뭐죠? Yes, sir. Yes, sir. <laughs> 크리스마스가 뭐죠? 아시는 yes, 분? Yes, <laughs> 여기 다 여친 없지 여기 이 방에 여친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이 시간에 방송 보고 있으면 마누라는 있어도 여친은 없지. i 돈이 엄마 언제 이만큼 쌓여? 나 아까 돈을 안 쓰는 버릇 드렸더니 어, 돈이 뭐4 800원 있네? 왜 이렇게 많대? 어, 잠시만요, 베아락 딱4개 추가. 이거 잘하면은 빨수 있거든요. 잘하면은 허니라이 그러면? 아, 괜찮아요. 공1업이야그로나무리 비벼도 안 돼. 안 돼, 돼? 안 돼, 돼? 돼? 어, 뮤탈 뭐야? 너. 탈이었네 Yes sir. Yes sir. Order received. Yes sir. r e p 아 뭐라고요? 저는 저 지금 손 풀고 있어서 집중을 못아그 질문을 못받아 드려서 어 지금, 지금 못 보고 있어서 죄송해요. 손좀 풀고 서 이요 <목소리> 네, 삐뚤어지고 싶어서요. 삐뚤어지겠습니다. 오늘 삐뚤어지겠습니다. 핵도 쏘고, 아, 이거 니콜리 아니 코버트 없이 달고! Did someone cage me? Did someone cage me? Did someone 라 a g e me? 되니까. 오 o 달고, o 라킹준비하 e me? m p 준비하고 나오잖아요. d i Oh, look one local one, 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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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r one or key state the, the, the nature of the medical emergency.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. 아 멤버십 하면은.. 네네 어 멤버십에도 그런가? 멤버십 하면은 제 광고 안 뜨나요? 프리미엄 아니라도? 이 광스가 좋네요. 멤 <목소리> <목소리> 광고. 와고광 광고. 뜬다 광고. 요고 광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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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다. 아니, 상대 방 노업이니까 뭐 말이나 한 세네 마리가 툭툭 쳐도 엄청 뭐, 많고 죽어버리네. 아, 네, 제거 VIP 가입 안 하셔도 돼요. 그 프리미엄 가입하셔서 편하게 보세요. 어, VR p 뭐 는뭐돈 주고 가입 안 하셔도 됩니다. 편하게 보시는 게 중요하지. 노비야, 어, 노비야. 뭐야 이런 행운이? 노 뭐, 뭐야? 와우, 이런 행운이? 어, 나 이제 3업인데 잠깐만. 이러면, 은파의선물을 아, 못해드리네. 가스가 없네 가쉽네가스 가슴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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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슴에을슴에 가슴에 가슴에 가슴어가슴다 가슴에 깡판 깡리로 가자 통 길이라도 분위기 내죠. 통 길이라도 분위기통 잘 나오네 한시 업업 씨형 해철이부터 들려야겠는데. 아, 네, 오늘 맨유 형이 시작부터, 네. 선물, 500포 따이 싸우셔서. 방업이 아직도 안 돼있네. 공업밖에 안 돼있으시네. 졸고 어, 아직도 안 하셨나? 방어업을? 老师。

나 팝을 찍는 게 아닌데 마린 고스만 찍고 있어. 아, Oh i all over it. Oh, all over it. Ah. Ah. Greetings command. Call shot. Receiving headquarters. Yeah. 아.. 핵이 없어.. 그 그래? 어때? 어때? 네. 네, 네 그놈. 그놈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케이. 구독자 한분받님이 yes. 견제 잘 넣어 주셔서 그냥 명령만 꽂을 그냥 병력만 뽑으니까 이겨있던데? 아, 억시 형은, 아뮤, 개굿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개굿. 뚝서 부탈이 셋시 뚝뚝 깼어? 부탈이